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그 기사일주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사일주인데요. 일단은 그 운세를 이제 내년 운세를 본다 그러면 내년이 이제 뭐 임인년 그 호랑이 띠잖아요. 근데 그러면 일단 내 사주를 알아야 되겠죠. 내, 내 사주 구성이 어떻게 돼 있나. 일단은 뭐 요즘에 뭐 만세력 어플이 뭐 휴대폰이나 인터넷에 이제 좋은 어플들이 있으니까 그걸 깔아서 이제 자기 그 생년월일을 실시면 본인 사주가 나오죠. 연, 월, 일시에 대해서 이제 나옵니다. 거기에서 이제 오늘은 기사일주인데요. 뭐 일주를 왜 보냐면 일주를 가지고 이제 그걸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일주 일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뭐 내년에 이제 어떻게 된다고 한다고 한다 그러면 그게 이제 사주의 경우의 수가 너무 많죠. 그래서 지금 뭐 오늘은 이제 기사, 기사인데 지금 뭐 나머지 여섯 개, 그러니까 연, 월, 일시 이거는 지금 해줘서 일만 지금 아는 거지 뭐 연, 월, 시는 모르는 거죠. 사주의 그 경우의 수가 <clears throat> 오십일만 팔천사백 가지나 되기 때문에 이거를 다 뭐 저 논하기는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오늘 뭐 기사일주라고 이제 하, 어, 어, 한정해서 이제 보는 겁니다. 뭐 제가 지금 뭐 이렇게 강의하는 게 뭐 시청자분들이 어떠한 수준인지를 제가 알 수가 없죠. 예측이 불가하기 때문에 뭐 초보자들도 볼 수 있는 것이고 뭐 고급 단계를 다 마친 그런 뭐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좀 감안해서 들으시면 되고, 좀 너무 어렵다 한다 그러면 굳이 뭐 이해할 필요는 없고요. 용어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무시하시고 제가 얘기하는 그런 결과에 대해서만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어, 기사일주인데요. 근데 기사라, 기사일주에, 기사일에 태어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를 일단 좀 알아야 되겠죠. 제가 뭐 십이운성을 이제 자주 얘기를 하는데 그건 한번 잘 들어보시면 일단은 기사일주에 여기 보면은 왕지라고 써 있죠. 밑에 <clears throat> 왕지입니다. 왕지. 여기가 이제 왕지라고 이제 써 있죠. 왕지라고 하는 건 십이운성상 가장 높은 단계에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이제 그 자리죠. 그래서 이 기사일주가 자존심도 강할 뿐더러 그리고 굉장히 어떤 그 본인에 대한 우월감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일주가 천간과 재지가 다 음으로 되어 있죠. 겉으로 볼 때는 좀 순하고 약간 좀 내성적인 것 같지만 실제 만나봐서 좀 사귀게 되고 알게 되면 의외로 굉장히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그 그리고 이제 그런 소극적이고 아니, 소극적인 게 아니고 굉장히 적극적인 그런 그 사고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도 많고요.
또 기사일주가 왕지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어떤 그 정신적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기사일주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기사일주는 밑에 지지에 정인이라고 하는 좋은 걸 깔았죠. 바를 정자에 이게 이제 도장인자인데 이제 어머니를 의미하는 것이죠. 기사일주한테 어머니 얘기하면 굉장히 어떤 사람은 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머니에 대한 어떤 애틋한 사랑이 있어요. 기사일주가. 지지에 정인을 깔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높은 수준의 어떤 위치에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어머니에 대한 영향도 많고, 그리고 이제 어, 어머니에 대해서 잘 못해준 것이 아쉬, 아쉬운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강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에 대한 의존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좀 심하면 이제 뭐, 뭐 일명 뭐 마마보이라고도 이제 하죠. 그런 경우도 있을 정도로 어머니에 대한 어떤 그런 나름 나, 남들하고 좀 틀린, 틀린 좀 애틋한 어떤 그런 말 못한 어떤 그런 사정들이 있는 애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입니다. 그리고 기사일주 말 잘합니다. 그 지지 지장간에 그 사화의 지장간은 무하고 경, 병이죠. 근데 이, 이 경금이, 이, 어, 경금이 기토한테, 오늘은 이제 기사일주 기토한테 이거는 이제 그 상관성이죠. 상관성. 이게 상관성이 관을 친다 해서 이제 상관입니다. 상관인데, 이게 상관인데, 어, 그, 음, 이제 표현력, 이제 외부로 내 능력을 표현하는 거죠. 이 상관이 생지에 있어요. 상관이 생지에 있다는 얘기는 말을 굉장히 잘한다는 겁니다. 말도 이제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기사일주 분들이 교육계통이나 남들을 가르치는 일에 그 일을 하면 굉장히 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기사일주 만나보시면 말 잘하고 아주 성격 확, 화끈합니다. 예. <clears throat> 그렇지만 좀 내성적인 것 같, 같지만 실제 보면 굉장히 외성적이다. 그런, 그, 그러한 이제 일주가 기사일주입니다. 그러한 기사일주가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을 만났을 때 뭐가 어떠한 그 삶이 펼쳐지느냐, 오늘 이제 그걸 이제 보는 거잖아요. 그걸 보는 건데, 자, 기토, 기사일주의 기토는 이건 토죠. 토고 내년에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임수죠. 이거 수잖아요. 자, 토극수 하는 거죠. 극하는 거는 어, 다 아시죠? 재성입니다. 재성.
재성이고 남녀공이 돈이고, 그다음에 남명 입장에서는 여자도 됩니다. 배우자. 그래서 일단은 뭐 내년 이천이십 년 운세를 본다 그러면 내가 내 천간이 내 태어난 날의 천간을 기, 기준으로 보는 거니까, 오늘은 기사일주니까 기토라고 하는 음토죠. 음의 토입니다. 음. 음의 토예요. 음의. 양이 아니고 음의 토입니다. 음의 토. 근데 요 임수는 양이죠. 양의 수입니다. 양의 수. 그러면 양, 그, <clears throat> 양이면 음과 양이 다르죠. 기토하고 이제 임수하고. 그러면 이게 바를정자가 들어가서 반대니까 이게 정재가 되는 거죠. 정재. 정재가 됩니다. 정재. 정재인데, 정재가 들어온다고 한다는, 한다는 얘기는 일단 돈이 들어온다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근데 실제 <clears throat> 돈이 들어오냐 마느냐를 이제 따져야 되겠죠. 일단 내 이천이십이 년도가 임인년이니까 세운 천간 임수가 나한테는 뭐냐를 이제 자세히 봐야 됩니다. 자세히. 그러면 임수는 돈이다. 자, 근데 그 돈이 나, 내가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를 이제 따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운 지지를, 지지가 임 이제 호랑이 띠잖아요. 내년에 태어난 아이들은 전부 다 호랑이 띠입니다. 그런데 일단 천간부터 이제 보고 그 다음부터 이제 세운 지지 인목을 이제 차례차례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 재성 임수가 기사일주한테 돈인데 이 돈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는 이 정화가 합을 하는 천간이 뭔지를 봐야 되겠죠. 그거는 자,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이 임이에요. 임. 천간. 그러면 임하고 합을 하는 걸 한번 보시죠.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임이 있죠. 임하고 정하고 이렇게 합을 하죠. 이렇게 합을 합니다. 그러면 이 정화가, 정화가 있어줘야 이게 합생이라고 해서 합이 돼서 생산을 하는 겁니다. 합이 돼서. <clears throat> 그러면 자, 네, 이천이십 년 임수가 정하고 합을 하는데 천간에 정화가 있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지지의 정화는 있을 수가 없죠. 지지에는 그 천간이 아니라 그 지지만 있는 거예요. 근데 지지의 지장간에 천간이 있죠. 지장간이라고 하죠. 근데 그 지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열두 개의 지지 중에 지, 지지의 지장간의 정화를 갖고 있는 게 어떤 것인지를 좀 봐야 되겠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자, 여기 보면 자축인묘 진사오미 쭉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중기, 본기, 본기를 정기라고도 하죠. 요, 요렇게 해서 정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임수하고 합을 하는 정화가 있는 지지의 지장간을 보시죠. 보시면 여기에 이제 뭐죠? 여기, 여기에 술토의 정화가 있죠. 술토에.
그 다음에 여기 미토 안에 정화가 있죠. 정을기. 그 다음에 오화 안에 정화가 있죠. 요거 세 개밖에 없죠. 다른 데 보셔도 없죠. 그러니까 요 오미술, 오미술, 술의 지장간에 정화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밑에 적어놨어요. 오, 미, 술이 요렇게 지지에 있냐 없냐를 봐야 돼요. 오미술이라고 하는 지지가 깔고 있냐 없냐. 자, 근데 이 오미술이라고 하는 지지가 내 연이나 월이나 시에 있다 한다 그러면 돈이 들어와요. 있다 그러면 요 임수하고 요렇게 합을 하는 겁니다. 임수하고 요렇게 지지의 지장간에 있는 요 정화하고 합을 하기 때문에 일단 기사일주가 내년 임인년 돈이 들어오는 해인데 내가 내, 나한테 돈이 들어와 안 들어와 알 수 있는 방법은 빨리 봐야 되겠죠. 어플, 만세력 어플로 아니면 뭐 프로그램을 돌려서 내 사주에 오미술이 있나 없나. 근데 오미술이 없어요. 그러면 일단은 일 차적으로 돈이 안 들, 도, 그 돈을 보기는 해요. 근데 실제 들어오진 않아요. 간단하죠? 그런데 오미술이 없더라도 만약에 자가 있다 그러면 들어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세운의 어떤 세운 천간 임수고 지지에 이렇게 뭐냐면 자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들어오게 되죠. 해수도 뭐 이렇게 있, 있어도 들어오게 됩니다. 해월에 태어났다. 이게 그러니까 뭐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상관이 없어요. 여기 있다 그러면은 전반기에 들어오는 거고 여기 있다 그러면 후반기에 돈이 들어온 겁니다. 근데 여기 만약에 해인데 뭐 해, 뭐 해시에 태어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돈이, 돈이 들어오는데 이건 또 사해충으로 깨져 있죠. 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해충으로 깨져 있는데 요 인이 요렇게 들어와서 요거를 잡아줍니다. 사해충을. 그래서 이제 인에 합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도 뭐냐면 어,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이거는 요 인이 여기에 인, 인이 요 인이 여기에 있는 경우에는 이 사해충이 작동하지가 않아요. 이 충이 되는 걸 인의 합으로 이렇게 묶어놔가지고 사주 원국에서는 그런 것이고, 인이 들어오면 이 사해충을 충동을 합니다. 충동. 충동을 해서 이 사해, 이, 이, 이 해수 안에 임수가 이렇게 나가죠. 나가서 만약 여기 정화가 있으면은 돈이 안 들어오는 거고, 들어왔다 나가는 거고, 만약에 없다 그러면 돈이 들어옵니다. 이건 좀 약간 유심히 봐야 돼요.
그 내년에 내가 돈이 들어오느냐 기사일주가 이게 생각보다 좀 쉽지가 않아요. 그게 알아보기가. 뭐냐면 이게 복잡한 연, 수학처럼 복잡한 연산 과정을 거쳐야 도출을 하, 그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이걸 알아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주를 십 년 이상 공부를 해도 이거, 이게, 이, 요 논리가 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제 말씀을 잘 들으셔야 되는데, 일단은 내년 이천이십이 년 특정한 해 운세가 어떻게 바뀐, 바, 어떻게 될 거냐를 볼 때는요, 그 충이나 형을 봐야 돼요. 근데 지금 내년이 인호랑이잖아요. 그리고 기사일주의 이 사가 인사 요렇게 해가지고 형을 하죠. 형살이라고 하면 형살. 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충이 올 때도 있고 한데, 이렇게 형하고 충이 오는 거는 되게 복잡합니다. 복잡한 연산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래서 형이나 충이 없으면 굉장히 좀 간단하게 도출이 되는데, 이렇게 형이나 형, 충이 있다 그러면 조금 약간 좀 복잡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좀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좀 이해하기가 좀 힘들다 그러면 충이나 형이 오는 해는 내가 변화가 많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변화가 많다. 그럼 그 변화가 어떤 변화냐? 결국은 돈이에요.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그 다음에 직장의 어떤 이동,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더 나가서는 뭐 이제 공부, 뭐 계약, 뭐 이런 것도 이제 그 논할 수도 있겠는데, 이, 이, 일단 기사일주가 내년 임인년을 본다 그러면 일단 돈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가 있어요. 그걸 일단 볼 때 아까 제기한 오, 오화하고 요, 여기 미토하고 술, 요 술이 있으면 일단은 돈이 들어온다라고 이제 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수하고 어, 해수가 있는 거, 좀 해수는 유심히 좀 봐야 되고, 자수는 거의 확실하게 들어온다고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인이죠. 제가 요거 이제 인에 또 이제 지장간을 써놨어요. 인의 지장간은 무병갑이죠. 이걸 제가 지장간이 안, 안다고 하는 전, 그 전자에 제가 저 말씀드리기 때문에 지장간을 잘 그냥 모르시면 이해를 안 하셔도 돼요. 지장간을 잘 안다 그러면 뭐 제 말이 좀 쉽게 이해를 하실 거고요. 무병갑인데 일단 지지 인목을 보는 거는 지금 이거는 이건 이건 또 기토 입장에서는 관성이 되죠. 관. 직업이나 직장입니다. 이게 어, 어떻게 되느냐를 볼 때는 일단은 천간 합을 봐야 돼요. 또 여기 보면 무 인목 안에 무병 무병갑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있죠. 그럼 요거랑 합을 하는 천간이 지금 요렇게 무계합, 병신합, 갑기합이죠. 보시면 아까 임, 어, 인목의 지장간이, 인목의 지장간이 무토하고 병갑이었죠. 그러면 여기 보면 합을 하는 게 여기 개, 신, 기죠. 요걸 봐야 돼요. 그러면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개신기라고 적어놨죠. 여기, 여기 세 개. 요 계신기가 이렇게 천간으로 있나 없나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계수가 이렇게 있었다. 기토한테 계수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기, 기토는 들판이나 평야를 의미하는 거고 이 계수는 비죠. 그 들판이나 평화가, 그 평야 이런 논밭이 비가 없으면 존, 존재 이유가 없는 거죠. 계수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좋은 건데 문제는 인사형이 되면서 요, 이게 형이 되면 지지의 지장간이 나와요. 나와서 이, 이 계수를 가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 있던 돈이 나가는 거죠. 돈이 나가요. 근데 이제 여기에 지금 오미술이라고 하는 어떤 그 지지가 내 여기 있다고 한다 그러면 일단 뭐냐면 요 임수를 봐서 돈이 들어와요. 일단 돈이 들어오고 형으로 인해서 또 다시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나가, 나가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 내 기사일주 사주에 계수가 있는 경우에 그 해당되는 얘기예요. 계수가 없다 그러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계수가 기사일주의 기, 계수는 굉장히 좋아요. 이게, 이게 왜 좋냐면 천간에 계수가 이 지금 사화의, 사화 지장간에 무토가 있는데 무계합으로 계속 합생을 하기 때문에 이 그 기사일주가 이 계수를 본다는 거는 돈이 꾸준하게 들어온다고 보는 거예요. 꾸준하게. 뭐 월급이 됐든 뭐, 뭐, 뭐 하여튼 됐든 꾸준하게 돈이 들어오는데 특정한 해에 돈이 쭉쭉 빠져나갑니다. 그 해가 이렇게 형살이 들어오는, 들어오는 시기예요. 인신사 형살 들어보셨죠? 기사일주의 지, 지, 지지는 사화죠. 사화랑 형이 이루어지는 거는 형하고 충이 되는 건 사해충하고 인신사, 그러니까 시, 어, 요, 요 신하고, 신하고 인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 저 사주 원국에 있으면 이거는 이제 정물이라고 해서 정물, 그러니까 고요할 정자를 써서 움직이지 않아요. 그 사주 원국은 그렇다는 걸 그냥 암시할 뿐이죠. 운에서 이렇게 세운이나 대운에서 이렇게 요 인이나 아니면 뭐 이제 신이나 이렇게 들어올 때 이게 여, 열리는 거예요. 열려서 이 계수를 갖다가 갖고 나가요. 이 계수는 돈이죠. 내가 갖고, 갖고 있는 돈. 그래서 기사일주의, 기사일주가 계수가 있는 기, 그 기사일주는 나름대로 재물은 좋은 겁니다. 좋은데 어쨌든 이 특정한 해, 형이나 충이 일어나는 해 돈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기사일주 같은 경우에는 신년, 그러니까 뭐 원숭이띠, 그 다음에 이제 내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호랑이띠, 그 다음에 해, 돼지띠, 요때 돈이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기사일주가 계수가 있는 기사일주는 돈이, 돈으로 인한 그런 그 사연이 많습니다. 많아요. 만약에 계수가 없다 그러면 이런 일이 많이 줄죠. 그래서 기사일주의 사, 사화의 지장간이 전부 뭐냐면 양으로, 양이죠, 양. 기사일주가 지지의 지장간이 무경병이죠. 이거는, 이거는 이제, 어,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무, 경, 병이면 전부 이게 지금 양으로 돼 있죠. 지지의 지장간이. 그러면 첫, 그 천간은, 천간은 합을 하는 게 반대, 음양이 반대인 걸로만 이렇게 합을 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갑목은 양, 기토는 음, 을목은 음, 경은 양, 병은 양, 신은 음, 정은 음, 임은 양, 무토는 양, 계수는 음. 다 음과 양이 <clears throat> 틀리죠. 이렇게 틀린 것끼리 합을 해요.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천간에 기사일주가 천간에 음의 천간을 가지고 있으면은 좀 불리한 거고, 양의 천간을 갖고 있으면 요 지지의 지장간이 야, 양으로 해서 나, 나와도 합이 되, 그 합이 되지가 않죠. 그러니까 기, 기, 그 기사일주가 이 천간이, 천간이 양의 천간이냐 아니면 음의 천간이냐에 따라서 이게 세운이 들어올 때 어, 좋고 나쁜 게 내가 얻고 이름이 좀 틀려요. 그래서 그리고 이걸 잘 봐야 돼요. 이, 이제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게, 아까도 제가 초반에 얘기했지만 사주 경우의 수가 오십일만 팔천사백 가지를 어, 어떻게 봐요? 다 못 보죠. 그나마 오늘 기사일주만 이렇게 보는 것만 해도 오십일만 팔천사백 나누기 이제 육십을 하면 많이 줄죠, 확률이. 그리고 제가 또 여기 지지도 얘기하고 천간도 어떤 경우에서 얘기가 많이 많이 줄는 거죠, 확률적으로. 그래서 일부 뭐 저희 그 사주 강의에서 몇, 몇 개 뭐 명식 가지고 이걸 갖다 풀면은 많이 안다고 얘기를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사주 명리학은요, 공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수학처럼 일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이런 것처럼 공식이 있어요. 그걸 다, 그걸 적용하지 않으면 정확하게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경우의 수가, 경우의 수가 그렇게 많기 때문에 뭐 기사일주 사주 뭐 몇 개 풀었다고 해가지고 기사일주를 알 수 있냐? 전혀 아닙니다. 완전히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걸 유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기사일주가 좀 보면 좀 <clears throat> 올해가 좀 복잡한 양상이 되죠. 그게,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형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형이. 형이 아니면은 <clears throat> 사실 뭐 이렇게 간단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기사일주가 이천이십이 년 인이라고 하는 호랑이 인하고 사라고 하는 인사형이 어 저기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 거기서 지장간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그 지장간이 어떻게 움직이냐를 이제 봐야, 그 봐야 되는 어떤 그런 그 상황인 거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기사일주는 일단 돈이다, 돈. 돈이 들고 나가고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인이라고 하는 건 이건 관인데, 자, 천간에 만약에 을이 있다. 예를 들어서 을, 을이 있는 기사일주는 직업에 대한 변동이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사화 지장간에 제가 아까 요 무, 무경병이 있다 그랬죠. 그러면 요 경금이 요 인사형을 하면서 이 경금이 나와요. 나와서 자, 경금하고 합의되는 거는 여기 보시면 경금하고 합의되는 건 을이죠. 을이잖아요, 을. 그러면 자, 을이 있는, 있다 그러면 여기 사화에 여기 있는 여기 경금이 나와서 얘, 얘를 갖다가 이렇게 합을 하는데 얘는 갖고 데리고 나가요. 이게 이제 그 합거라고 하거든요. 나갈 거자 써서. 근데 요, 요 을은 기토한테 요거는 편관이죠. 편관. 관성입니다. 관성. 관이란 건 직업 직장이에요. 그리고 여자한테 나, 그, 나, 남자도 되고 남, 남편도 되죠. 자, 이게 나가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뭐 여명 입장에서는 만약에 을이, 기사일주 중에 을이 있다 그러면 여명 입장에서는 복잡하게 돌아갈 수 있어요. 만약에 직업 직장에 대한 변동, 또 아니면 남자친구와 헤어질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직업이나 직장이 변동될 수도 있고, 또, 또 하나는 직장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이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을이 없다 그러면 그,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지금 보셔야 돼요. 이런 것도 이제 몇 가지 어떤 제가 예를 들었는데 <clears throat> 그런 것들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냥 크게 문제없이 이천이십 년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몇 가지 좀 이렇게 관성의 변화, 또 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제가 몇 가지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내 사주에 해당이 되는가 안 되느냐를 제가 쭉 설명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려우시면 반복해서 이제 보시면 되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내 사주가 어떤 것인지를 일단 파악을 해서 기-, 기사일에 태어났다 그러면 요걸 좀 잘 눈여겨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내가 어떠한 삶이 펼쳐질 것인가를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기사일주 자체가 워낙 강하고 세기 때문에 내년 이, 이, 이내에 호랑이띠인데요. 어, 변화가 좀 많을 것입니다. 예. 형살로 인해서. 그래서 뭐 크게 뭐 두려워할 건 없고요. 뭐 돈, 돈과 관련된 거, 예, 좀 유심히 좀, 어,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뭐 강의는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